아, 오늘 말씀은 보화와 진주 비유인데요. 어, 저희가 지난 삼 주 동안 계속해서 지금 저희가 어, 뭐에 대해서 배웠냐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어, 저희가 배웠습니다. 오늘 저희가 어, 지난 삼 주간 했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복습하고 오늘 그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는 또 마무리하는 아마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현재 매일마다 마태복음 한 장씩 읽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마태복음을 읽으면서 아마 마태복음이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아마 어느 정도로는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셨을 것입니다. 마태복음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뭐가 있냐면 아주 비슷한 이야기들을 예, 한 곳에 이렇게 모아놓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읽었던 산상수훈의 말씀 보시면 모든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모든 말씀을 마태복음 오 장에서 몇 장까지죠? 어, 칠 장까지 모아놨죠. 그리고 예수님의 치유와 기적의 사건들도 마태복음 팔 장과 구 장에 보면 열 개의 치유 사건을 한 곳에도 모아놨어요. 예. 예, 그리고 또 마태복음 우리가 읽을 이십사 장, 이십오 장에 보면 종말, 종말에 임박해, 임박한 세상 가운데서 어떻게 살을지에 대해서도 예수님이 말씀을 주십니다. 그 말씀을 또 한 곳에 다 모아놨어요. 이처럼 마태복음은 비슷한 이야기들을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떨어져 놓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하나로 모아서 이렇게 묶어놓는 그런 구조로 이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마태복음 십삼 장을 여러분 보시면 어, 마태복음 십삼 장은 천국 비유인데요. 어, 여기 보시면 또 여기 동일하게 어, 천국에 대한 여러 가지 비유들을 하나로 모아서 마태복음 십삼 장에 지금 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을 여러분들이 한번 눈으로서 보시면서 몇 가지의 천국 비유가 여기에 나오는지, 몇 가지를 여기에다가 하나로 묶어서 지금 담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몇 가지죠? 예, 그렇죠. 일곱 가지의 천국 비유를 지금 그 한 곳에 다 담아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곱이라는 수는 이거 완전수예요, 완전수. 그래서 일곱 가지의 천국 비유를 담아놨다는 말은 천국이 그 정도로 완전한, 그런 천국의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자 하는 거죠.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던 그 말씀 속에서 마태복음은 제가 여러분에게 특별히 어떤 복음이라고 말씀드렸냐면 왕의 복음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기억나시죠? 왕의 복음. 예수님이 이 땅에 왕으로 오신 분이십니다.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을 지금 담고 있는 게 마태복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마태복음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 다시 말하면 천국이죠. 예. 그게 마태복음의 가장 핵심, 하이라이트입니다. 우리가 마태복음의 구조를 보면 더 정확히 이해할 수가 있어요. 어, 마태복음을 보면 어, 예수님의 가르침을 이 다섯 개의 묶음으로 이렇게 묶어놨어요. 어, 왜 다섯 개의 묶음으로 묶어놨냐면 어, 당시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쓴 이게 말씀이거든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율법이 정통한 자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어떤 모세 오경에 대해서 해박한 그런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유대인들이에요. 그래서 모세, 마치 모세 오경을 연상하는 것처럼 이 마태복음을 마태가 기술할 때에 다섯 개의 큰 덩어리로 예수님 말씀들을 갖다 이렇게 모아놨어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봤던, 말씀했던 것처럼 오 장 칠 장은 산상수훈의 내용을 담고 있고요. 십 장, 십 장에 가면 십 장은 제자들을 부르시고 파송하시면서 주신 말씀. 아, 그 다음에 십삼 장은 오늘 우리가 살펴볼 천국 비유를 거기에 담고 있어요. 그리고 십팔 장은 또 하나의 예수님의 가르침을 담고 있는데 거기는 공동체와 용서에 대한 가르침을 거기에 또 싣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오 장에 보시면 거기에는 마지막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서 예수님이 특별히 가르침을 주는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섯 개의 큰 덩어리가 되어 있어요. 근데 그 한가운데, 그 한가운데, 한가운데 어떤 말씀이 위치해 있죠? 제 한가운데? 마태복음 십삼 장에 천국 비유가 그 다섯 개의 덩어리 가운데 두 개 하고 세 번째가 마태복음 십삼 장의 천국 비유죠. 그리고 그 후에 또 두 개의 덩어리. 그래서 맨 가운데가 천국 비유예요. 자, 하나님의 나라 비유죠. 이거 무슨 말이냐면 그, 그만큼 마태복음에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가장 중요하다는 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그럼 복습해 볼까요? 예. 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배웠는데 하나님의 나라 삼 요소 혹시 여러분 기억하시죠? 예. 그 뭐가, 첫 번째 뭐가 있었죠?
땅이 있었죠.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의 주권이 있었고요. 또 백성이 있었죠. 그쵸? 예, 굉장히 잘하시네요. 그쵸? 자, 자, 이 하나님의 나라는 이 삼요소 이루어졌는데, 즉 하나님의 택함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선물로 주신 그 사명의 땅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 다스림이 있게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고 우리가 배웠어요. 그쵸? 네. 자, 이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중요한 게 뭐냐면 사실은 땅이라고 제가 말씀드려요. 그쵸? 땅은 단순한 그냥 땅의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첫 번째는 선물로 주신 거예요. 선물이에요. 두 번째는 단순한 땅이 아니라 우리에게 사명으로 주신 사명의 땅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곳은 그냥 우연히 내가 여기 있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이룰 사명의 장소로, 땅으로 우리에게 주셨다고 우리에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있는 이곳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어가야 할 그런 책임이 저와 여러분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은 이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는 단순한 이 땅의 개념을 볼 때 우리가 공간적 어떤 공간적, 그 다음에 어떤 물리적 그런 개념만을 의미하는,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곳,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이면 어디든 거기가 하나님의 나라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땅이나 공간뿐만 아니라 어떤 개인이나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가 임할 때, 다스림이 있을 때 그 개인, 그 공동체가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런 하나님의 나라, 이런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시작되어졌죠? 언제? 예, 언제? 우리 다 배웠는데 언제 시작됐죠? 하나님의 나라가 누가 이 땅에 오심으로? 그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시작되어졌어. 그쵸? 그래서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뭐냐면 뭐였죠? 어, 회개하라. 예, 천국이 예, 가까이 왔다. 어, 어, 굉장히 앞에서 잘하시네. 우리 한번 이제 한번 예, 도표 한번 보여주시죠. 예, 우리가 다 배운 건데, 예. 자, 하나님의 나라. 여기 도 보시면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심으로 이미 already 시작됐죠. 그쵸? 그러나 그 이 땅에 시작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아직은 어때요? 완성되지 않았죠. 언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지죠? 여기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다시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완성되어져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살고 있냐면 이미와 아직 그 사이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이죠. 어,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이미와 아직 사이에는 무엇이, 뭐가 존재하죠?
그렇죠. 악이 존재하고 죄가 존재하고 사단이 존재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미와 아집 사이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끊임없는 영적인 뭐가 있어요? 전쟁이 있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사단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품에서 우리를 빼앗으려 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완성되는 것을 방해하고 막으려 하겠죠. 예. 여러분 마태복음 십 장, 여러분 우리 읽었죠? 마태복음 십 장. 마태복음 십 장에 여러분 보시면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시면서 이제 파송하시면서 제자에게 특별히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다 같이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 한번, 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큰 소리로 시작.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여러분, 양이 늑대 가운데 그 한가운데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양이 얼마나 두렵겠어요, 여러분. 언제 잡혀먹을지 모르는 그 절박한 순간이 그 양에게 있죠. 마치 제자리 보내면 그거 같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이 계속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 이십육 절, 이십팔 절, 삼십일 절에 보시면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말이 있죠. 육 절 시작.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십팔 절, 예, 두려워하지 말고, 또 삼십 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예, 반복적으로 지금 예수님이 뭘 말씀하시죠? 늑대 가운데, 가운데 보냄받은 그 제자를 향해서 결코 두려워하지 말라. 계속 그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죠. 그러시면서 예수님이 또 어떤 말씀하시냐면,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라고 한다고 두려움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 반복적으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이 너희 머리카락의 숫까지도, 숫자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다고 말씀해요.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 그리고 이십구 절에 보시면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셔. 어, 그러니까 뭐 하지 마? 어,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이 너희들의 비록 늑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너의 머리털까지도 세심하던 그 하나님이, 너의 아버지 된 하나님이 너를 지키고 너를 보호할 거야. 그러니 절대 걱정하지 마. 이렇게 말하죠. 여러분, 어, 여기는 제가 종이 한 장. 여러분, 이 종이 한 장은 아무런 힘이 없죠. 예, 누구나 쉽게 이 종이 한 장은 사실은, 예, 쓱 찢을 수가 있어요. 그쵸? 예, 있어요. 그리고 누구나 쉽게 사실은 이거 종이는 구길 수가 있어요. 그쵸?
아, 그러나 여기 여러분 풀을 바르면, 그리고 이걸 벽에 붙이면 상황은 달라지죠. 그쵸? 벽에 붙이는 순간 아무리 힘 힘쓴 사람이 여러분 그걸 뗄, 떼려고 해도 쉽게 떼어지지 않죠. 마치 주님, 주님과 함께 한다는 것은 이와 같은 거예요. 예. 비록 나 개인은 연약하고 보잘것없고 아무런 힘과 능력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모든 걸 가진, 가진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될 때는 여러분 상황이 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 마태복음 십 장에서 제자를 향해서 결코 두려워하지 말라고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까 찬양했죠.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거기에 보면 예, 성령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기를 예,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고백하잖아요. 그래서 비록 우리는 연약하지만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성령의 그 능력이, 그 구원의 하나님이 여러분 함께 하셔서 어떤 상황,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담대하게 세상 가운데 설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미와 아직 사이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늘 이런 긴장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혹시 여러분 말씀, 혹시 제목 기억하세요? 지난주 말씀 제목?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역시 다르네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예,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 말씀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나눴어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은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어떤 세상의 방법이나 세상의 의를 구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씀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 가운데서 어, 산상수훈의 그 말씀을 저희가 인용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나라를 사는 것, 하나님 나라의 의를 이 땅 가운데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우리가 봤죠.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한번 복습해 볼까요? 예, 지난 시간에 제가 예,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은 세상, 세상의 의를 구하는 사람과는 전혀 다른 패턴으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고 말씀했죠. 예를 들면 오른쪽 뺨을 때리면 어떻게 한다고요? 같이 <laughs> 예, 오른쪽 뺨을 더 세게 때리는 것이 아니라 예, 왼쪽 뺨을 내주는 거라고 말씀했어요. 누가 속옷을 달라 하면 기꺼이 속옷뿐만 아니라 겉옷도 주는 거라고 말씀했죠. 누가 오리를 가자고 하면 심리를 가는 것. 원수를 보면 미워하고 증오하고 마음으로 이미 살인하는 것이 아니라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했어요. 그리고 자신의 눈에 있는 들보는 보지만은 다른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결코 보지 않는 것. 그리고 어떤 일을 할 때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보이려고 하는 것. 자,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그런 삶의 모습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삶은 굉장히 구체적이에요. 추상적이지 않습니다. 우리, 우리 일상의 삶 가운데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주님 말씀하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주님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 가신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이제 살펴볼 마태복음 십삼 장은 하나님 나라의 어떤 완결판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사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아직 사이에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갖다가 어떤 하나의 비유로 그걸 전체를 갖다 백 퍼센트 다 표현할 수는 없죠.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무려 일곱 가지 비유를 갖다 모아 가지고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는 하나님 나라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 비유가 씨 뿌리는 비유죠. 그쵸? 예. 천국은 마치 농부가 밭에 씨를 뿌리러 나간 것 같다면서 시작하는 게 이제 씨 뿌리는 비유예요. 예, 거기 보시면 네 종류의 밭이 등장하죠. 근데 여러분, 네 종류의 밭 가운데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밭은 오직 어떤 밭이에요? 좋은, 좋은 밭 옥토죠. 길가나 어, 돌짝밭이나 아니면 가시덤불 뿌리는 그 밭에는 비록 그 하나님 나라의 씨가 뿌려진다 할지라도 결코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그런 땅을 얘기해요. 자, 여기서 길가나 돌밭이나 가시덤불 뿌리는 이 밭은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시작되어지고 성장하고 완성되는 데 있어서 수많은 많은 방해가 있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수많은 많은 방해나 박해가 있는 것을 얘기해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역사적으로 보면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나라만 봐도 조선시대에 천주교가 처음 우리나라에 도래했을 때, 들어왔을 때 어땠죠? 예. 뭐 신미양요, 병유, 병인양요에서 수많은 많은 박해들, 무참하게 죽임을 당했죠. 그리고 우리가 봤던 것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자마자 사단이 헤롯 대왕을 통해서 죽이려고 시도하잖아요. 그리고 로마 시대에는 예수를 믿는다는 그 하나의 이유 때문에 수많은 많은 기독교인들이 원형 경계장에 가둬서 사자들에게 온몸이 찢긴 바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그런 박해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역사는 한편으로 보면 이런 박해의 역사이기도 하죠.
예, 그러나 어떻습니까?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복음이 이 땅 가운데 시작되어지고 성장하고 완성한, 완성들이 있어서 그러한 수많은 많은 박해가 있지만, 방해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옥토밭에 뿌려진 씨처럼 몇 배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가장 적은 게 여러분 삼십 배예요. 우리는 생각하면 두 배, 세 배, 한 열 배도 많다고 생각하는데, 예, 성경은 삼십 배부터 시작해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성장하고 그렇게 완성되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비유는 어, 밀과 가라지 비유죠. 여러분, 이미와 아직 사이에는 하나님 나라의 어떤 아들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단의 아들들도 함께 공존하는 세상이 이미와 아직 사이 그 세상이죠. 그리고 여러분, 네 번째 비유 보시면 겨자씨와 이제 누룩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뭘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해서 이 땅 가운데 승리하고 성장할 것을 갖다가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보시면 이제 그물 비유를 말씀하죠. 그물로, 그물을 쳐서 고기를 끌어올려 잡는데 거기에 그물 안에 보면 아주 좋은 그런 고기도 있지만, 물고기도 있지만 아주 나쁜 고기 함께 잡혀 올라오죠. 마지막에 어떻게 해요? 좋은 물고기는 예, 따로 바구니에 담고 나쁜 물고기는 모두 다가 버린다고 말씀하죠. 이게 마지막 심판의 때를 지금 말씀하는, 비유하는 거죠. 마지막 심판의 때 가운데 마치 좋은 물고기는 바구니에 담고 나쁜 물고기는 버림받 되는 것처럼 마지막 때 가운데에 예, 천국 갈 백성과 지옥 갈 백성을 분리하고 나누는 일이 있게 될 걸 말씀합니다. 자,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비유를 통해서 주님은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시작되어지고 어떻게 완성될 것을 지금 우리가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 십삼 장의 비유 가운데 제가 아직 하나 말씀드리지 않은 비유가 하나 있어요. 그 비유가 보화와 진주 비유예요. 근데 다른 비유와 달리 이 보화와 진주 비유는 좀 특이한 그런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서 사실은 중요한 게 아, 나라는 존재예요. 천국에 있어서 내가 빠지면 여러분 어때요? 남들은 다 가는데 내가 빠지면. 그래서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 나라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또 하나 하나님 나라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예수님이죠. 그죠? 그래서 보화와, 보화와 진주 비유를 통해서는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진주와 보화 되신 예수님을 발견하고 내가 그 예수님을 내가 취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중요한 것을 보화와 진주 비유에서 말씀해 주고 계시죠. 어떤 사람이 거기 보면 밭을 갈다가 밭에 숨겨진 뭘 발견하죠? 보화를 발견하죠. 어, 밭을 갈다가 보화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밭을 다 갈고 나서 다음날 주인에게 가서 이 밭을 어, 팔라고 얘기했어. 근데 주인이 안 판다고 그래.
예를 들어서 오천만 원에 밭을 팔려고 했는데 어, 주인이 안 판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칠천만 원 줄게. 또 안 판다. <laughs> 그러면 아니, 나 이 밭 꼭 필요하니까 팔천만 원에 아니 구천만 원에 팔려고 얘기하겠죠. 여러분, 왜 그 밭을 왜 살려고 하죠? 자신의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왜 그 밭을 살려고 그래요? 그 밭에 뭐가 있기 때문에? 보화, 보화가 있기 때문이죠. 다른 말로 표현하면 내가 가진 그 모든 재산의 가치보다도 밭에 감추어진 그 보화가 훨씬 더 가치가 있기 때문에 예, 어떻게 해서든지 그 밭을 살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진주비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장사꾼이 진주를 찾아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는데 그러던 어느 날 극히 값진, 아주 값진 그런 진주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주인에게 어, 진주를 팔라고 그래요. 음. 근데 주, 주인이 팔면 좋은데 어, 주인이 안 판다고 그래. 아, 진주 그 백만 원에 팔려고 하니까, 팔려고 하니까 안 판대. 그럼 어떻게? 몇 배라도 더 주, 줘서라도 그 진주를 살려고 할 거예요. 여러분, 사십육 절에 보시면 그 진주가 어떤 진주라고 말씀하냐면 극히 값진 진주. 여러 진주 가운데 그냥 하나가 아니에요. 그런 진주가 아니라 세상에 유일하게 단 하나밖에 없는 그런 진주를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가치가 어마어마한 거죠. 그래서 사실 그 모든 것들을 다 팔아서 사, 사도 아깝지 않는 그런 가치가 있는 것, 그, 그런 진주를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십육 절에 말씀한 그 진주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only one, only one이에요. 만약에 여러분이 피카소나 고흐가 그린 그런 작품들을 여러분 발견했을 때 사실은 사기 쉽지 않죠. 왜냐하면 워낙 비싸잖아요. 그렇죠? 왜 피카소나 고흐가 그린 그림들이 비싸죠? 첫 번째는 그분들이 워낙 유명한 분들이야. 두 번째는 그 작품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only one이에요. 여러분, 진주와 보화 이 비유를 통해서 주님 우리에게 바로 이런 보화가, 진주가 지금 누구라고 말씀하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 진주 보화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어떤 것으로도 그 가치와 비교할 수 없는 가장 귀한 분, 가장 존귀한 분. 우리는 우리의 모든 걸 다 허비해서라도 진주와 보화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소유하는 것, 그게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풀로방에 갔다가 피카소의 그림을 우연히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돋보기로 보니까 진짜야.
그래서 그걸 아주 헐값에 싼 값에 그걸 샀어요. 그러면 여러분 그걸 집에 가져가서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아, 플로마켓에서 샀으니까, 싸게 샀으니까 에이 하고 팽개쳐 두나요? 아니죠. 그게 몇십억 할지 모르는 그런 작품인, 작품이니까 너무나 기쁜 나머지 피카소의 그 작품을 가장 안전한 곳에 아마 두고 친구가 오면, 그것도 믿을 만한 친구, <laughs> 친구들이 오면 야, 이게 바로 피카소의 작품이야 하고 자랑하겠죠. 여러분, 오늘 보화와 진주 비유에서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여러분에게 예수는 어떤 분이십니까? 피카소의 그림보다 못한 분이십니까? 여전히 우리가 예수가 가장 존귀한 분이라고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삶 속에서는 예수가 나의 삶 가운데 어느 뒤편에 내팽개쳐져 있는 그런 모습으로 혹 우리가 살아가지는 않는지, 다른 예술작품들은 더 소중히 여기면서 진주와 보화보다도 더 귀한 값진 예수를 소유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그런 감격이, 감동이, 그런 기쁨이 사라져 있다면, 오늘 진주와 보화를, 보화 비유를 통해서 주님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장 존귀한, 가장 가치 있는 예수를 소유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우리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를 원하시고 그 하나님의 나라의 중심 가운데 진주와 보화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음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더 존귀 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 진주와 보화 되신 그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이 늘 삶 가운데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이 땅 가운데 예수의 삶을 살기를 축원합니다.